뭐야, 뭐야, 뭐야. 다 서신 거예요? 기립하신 거예요? Oh my God. 그럼 뭐 앉지 마세요. 그냥 가는 거지 뭐 그냥. 좋아요. 그럼 잠깐만. 뭐 이제 뭐 인사 안, 뭐 특별히 인사를 안 드려도 아시잖아요. 여러분과 함께 했던 그 시간들 보다 함께 할 시간들이 더 무궁무진하게 많이 남아있는 아보카도 여러분. Thank you. 잠깐만, 잠깐만. 근데 뭐야? 오케이. 머리가 이거 앞으로 남은 시간 이 머리로 가야 돼요. 그래서 이거 쓰면 큰일 나잖아. 잠깐만 있어봐요. 내가 누구를 씌워줄 것인가. 진매?
네,
확 씌워. 오케이, 좋아, 좋아. 오늘 기타 끝장났다. 아, 오늘 기타 사운드 죽이죠. 잠깐만. 근데 안 보이실, 괜찮아요? 오케이.
오케이.
진매도 씌우고 싶으세요? 그럼 하나 더 줘봐요. <laughs> 아니, 언니 써야지. 언니 쓰셔야지. 오케이. 있어봐요. 이건 또. 어디 갔어? 이리 와. 여러분들, 진매 마스크 벗은 모습 못 보셨죠?
됐어. 자, 소개합니다. 대한민국 1등 매니저 진매! 진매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2022년 12월 31일까지 5kg를 뺀다고 저하고 약속을 했는데 3kg가 더 늘어났다는. 오! 밴드 죽인다. 자, 그냥 여러분들을 같이 노는 거예요. 내려가서 놀래? 차라리? 차라리 여기 내려가서? 아니 근데 뒤에 분이 또 안 보이시잖아. <laughs> 여러분, 진매한테 자꾸 저 살 빠졌다 그러지 마세요. 진짜 그런 줄 안다고. <laughs> 내가 얘기해 말어. 건강검진 한 얘기해 말어. 여기서. 어? 저하고 둘이 건강검진 했거든? 하지마? 해? 하지 말아요. 이게 감추고 싶은 비밀이 있잖아요. 이건 정서적인 또 폭력이 될 수도 있으니까. 뭐 그닥 나쁜 얘기는 아니에요. 그냥 뭐, 참, 저를 만나서, 이제 이, 뭐죠? 이거 연초 이 담배도 끊었죠. 얼마나, 예. 그러니까 프라이버시, 예. 프라이버시 무슨 뜻이에요? 그리고 우리 진매가 똑똑해요. 좀 전에 저 오늘 할 노래 중에 리얼리티라고 있어요. 리얼리티가 무슨 뜻이에요? 저한테 묻더라고요. 그래서 글쎄 그랬더니 한 2초 정도 생각을 하더니 뭐라 그랬지? 실제 상황 이래요. 실제 상황? 그 제가 <laughs> 웃었어요. 찾아봤지. 진짜 실제 상황이더만. 여러분 아셨어요? 네, 이게?
진짜? 알았어요. 실제 상황, 실제 상황. 진매 덕분에 난 실제 상황을 알았어. 자, 함께 하겠습니다. 예. 여러분과 저의 이야기.